집 구하러 다녀본 적 있어?
응, 나도 자취한다고 구했던 적 있지.
그때 제일 많이 고려했던 게 뭐야?
일단 뭐 안전, 환경, 교통, 뭐 역이랑 가까운지?
그러면 지하철이랑 10분 거리 이런 거 본 적 있어?
우사인 볼트가 달려서 10분 거리 정도잖아.
맞아, 맞아. 10분이 그렇게 멀더라.
오늘 이야기할 천중시도 집 구하기가 되게 힘들었대. 자취할 집을 찾기 위해서 돌아다니는 천중시의 조건은 딱 하나였어. 바로 지하철역 근처.
그게 가장 힘든 조건이다.
역시나 아무리 봐도 천중씨가 가진 돈으론 도저히 괜찮은 집이 안 나오는 거야.
그러면 딱 한 집 있긴 한데.
뭐 우선 가보시죠.
뭔가 불안한데?
집을 봤는데 이게 웬걸? 너무 마음에 들어. 심지어 천중시 예산에도 딱 맞아. 근데 중개사가 이런 말을 해.
근데 이거는 제가 고지를 해야 해서 여기가 살인사건이 있던 집이거든요.
살인사건? 나 절대 못 살아, 그런 거. 거기 무서워서 어떻게 살아.
결국에 천중시는 역세권 집을 포기했어. 지금 역세권은 이미 포화 상태잖아.
그렇겠지. 가장 인기가 많으니까. 뭐 덩달아 가격도 뛰고.
그래서 사실상 서민들에겐 엄두가 나지 않은 게 되어버린 거야.
그래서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에서 이러한 문제에 관한 해결책을 담은 조례를 내놨어. 바로 서울특별시 역세권 활성화 산업 운영 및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야.
어떤 내용이 논의된 거야?
지하철역 인근 역세권 일대 용적률을 늘려 개발하고 그중 일부를 공공주택 등 각종 공공사업에 이용될 수 있도록 하는 거야.
말이 조금 어렵기는 한데 일반 서민들에게 뭐 많은 혜택이 간다는 말이지?
그뿐만이 아니야. 나머지 공간에는 기업이 들어와서 지역 일자리를 창출하고 경제 활성화 효과까지 기대할 수 있어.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 위원님들이 회의하는 과정을 한번 볼까?
직주 근접을 통해서 그 시내의 그 보행 일상권을 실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제도이고 기회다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.
네. 네. 예.
따라서 이 부분은 상당히 구체적으로 빠른 시간 안에 좀 실행을 했으면 좋겠다.
네. 네.
빨리 실행됐으면 좋겠어.
아까 검토 보고서도 제가 봤는데 약간의 좀 우려스럽거나 했던 어떤 지적된 사항들은 진행하는 과정에서 좀 살펴보시고 사업이 잘 추진될 수 있도록 본부장님께서 애써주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
그 외에도 청년 기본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을 발의했어. 청년의 시정 참여 기회를 확대하고 각종 위원회에 청년위원을 의무적으로 위촉하고자 하는 조례안이야.
그러면 청년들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이 주어지겠네.
그뿐만이 아니야. 남산에서 내려다보는 서울 풍경은 장관이잖아.
그래서 남산의 친환경 이동수단인 곤돌라를 설치해서 관광객이 많이 늘어나고 지역의 상권을 살릴 수 있는 조례안도 함께 마련이 됐어.
이렇게 서울시의회 도시계획균형위원회는 제323회 임시회에서 총 9건의 조례안을 심사했어.
도시계획균형위원회의 상임위썰은 여기까지야. 그럼 다음 편에서 다시 만날 때까지 안녕.